116kg 다이어트 일기 4일차. 오늘의 몸무게는 113.89. 출근 전 강아지랑 간단하게 산책 다녀왔습니다. 오늘은 직접 삶은 계란과 보리차를 준비했어요. 근무 중 출출할 때 간단하게 챙겨 먹으려고요. 요즘 늦은 장마철이라 그런지 비가 많이 와서 걱정이에요. 여러분도 항상 빗길 조심하세요. 햇살 가득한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식사는 간단하게 식빵에 잼 발라서 우유랑 먹었습니다. 식사 후엔 강아지랑 산책했어요. 오늘은 55분 열심히 걸었습니다. 고혈압 약과 마그네슘 챙겨 먹고 하루 마무리하며 잠들었습니다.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또 만나요. 또 봐.